그 밤비 주인님 좀 많이 찍어.
밤비 열심히 찍고 있어. 지금 직캠이야.
이 자식.
을
바세린을. 아니면 이걸 랩으로 그냥 귀 이렇게 씌우면
머리 거기에 발라주세요.
아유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열심히 바르네.
그 이거
안, 안무해 주시죠.
지금 뭐 하는 거예요? <laughs> 그냥 먹물을 짜는 것 같아.
해봅시다. 일단은 호일을 찢어야 돼요.
야, 집에 이렇게 사람 많이 온 거 너무 오랜만이야.
그래서 밤비가 신난 거구나. 어. 여기랑 일단은 안쪽부터.
하신다.
이제 좀 진정됐어?
권효영 미친 인생.
음, 지우개 너무
아, 너무 신났죠? 영 점 오 배 뒤로 오세요.
수산물 시장에 찾아가봤다.
이렇게 해서
여기저기 미역이 쏙쏙쏙.
나한테 그래서 밤비 진짜 너 완전 귀여우니까 가면서 마음의 준비를 하고 가야 된다고. 와, 근데 나는 들어오자마자 깜짝 놀랐어.
손을 빼버리십니다.
누구?
너 쳐다보고 부르니까 쳐다보고 있다.
나? 밤비야, 너무 신기해. 나도 신기해. <laughs> 왜냐면 아, 나는
지금 나 궁금해 지금.
짠 이거 봐.
뒤돌아보지지 않아.
네.
너무 귀여워.
너 거 아닌데. 미안해. 어떡하지? 아니, 아닌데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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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이거 봐. 청록색.
아니 예전에 했던 그 색깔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귀엽다.
와, 아웃 포커싱 지린다.
이 정도면은 차례잖아.
그래?
그래서 맞아.
누구 눈엔 쿨 톤이고 누구 눈엔 웜 톤.
그래서
대본 쓰는 거 너무 귀찮아가지고.
혹시 이거 편집하시는데 얼마나 걸려요?
근데 뭐지, 요즘 그냥 그렇게 힘 안 들어.
더, 더 숙여주세요. 저 그렇게 생각. <gasps> 여기 들 됐다. 여기.
어? 야, 이게 뭐야? 얼마큼만 했어.
지금 뭐 하는 거예요?